안녕하세요. 5년차 풋살장을 운영 중인 부부입니다. 처음엔 직장에 다니며 부업으로 시작했던 이 일이 첫째 아이 임신 중반쯤 아내가 퇴사하고 이제는 본업이 되었습니다. 육아와 병행할 수 있는 좋은 일자리가 되어 감사한 마음입니다. 저희가 처음 풋살장을 오픈했던 2021년이 저희 첫째 아이가 태어나는 해였어요. 2013년부터 풋살을 즐겨했는데 당시 서울의 사설 풋살장은 용산에 단 한 곳뿐이었어요. 이거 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군대 제대 직후라 자본도 없었고 2016년부터 직장생활하며 본격적으로 창업을 준비했습니다.
저희도 창업을 준비하면서 답답하고 어려웠던 게 많았어요. 인터넷을 찾아보면 몇 줄짜리 블로그 글이나 광고만 보이고 직접 해보니까 직접 경험한 사람이 아니면 알려주기 어려운 부분이 많다는 걸 깨달았어요. 가맹점을 통해 창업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알아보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풋살장 쪽은 활성화된 게 없더라고요. 저희 채널은 아직 구독자가 17명으로 작지만 최근에 한 분께서 연락이 와서 저희의 노하우를 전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감사함을 느꼈고요. 저희가 직접 겪은 시행착오나 노하우를 바탕으로 풋살장 창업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오늘은 제가 창업 당시 가장 궁금했던 부분인 풋살장 창업 후 수익을 내는 현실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풋살장의 수익 구조는 크게 4가지예요. 첫 번째, 일반 대관 및 정기 대관. 첫 번째는 일반 대관입니다. 풋살 동호회 팀들이 주로 이용하며 친목 도모를 위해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 중에서는 매주 1회씩 정기적으로 이용하는 고정팀이 있으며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정기대관팀 정말 소중하죠. 그리고 골 때리는 그녀들 프로그램 덕분에 여성 풋살팀도 확실히 많이 늘었어요.
예전에 비해 풋살이 훨씬 대중화되었고 관련 레슨도 많아져 시장이 확대되고 있다는 것을 체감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소셜매치입니다. 저희는 플랫풋볼이라는 플랫폼을 통해 진행하고 있고 풋살을 하고 싶은 개인들이 언제 어디서나 쉽게 경기에 참가할 수 있도록 매치를 열어주는 플랫폼입니다. 매치가 성사되면 저희는 일부 수수료를 내고 대관비를 정산받고요. 요즘 풋살장 운영에 있어서 플랫풋볼 제휴는 거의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풋살장이 많아지면서 입점 심사가 예전보다는 까다로워졌고요. 이제 세 번째는 아카데미 제휴입니다. 풋살장의 비수익 시간대를 활용하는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 풋살장은 주로 성인이 이용하므로 저녁 7시 이후가 피크타임입니다. 따라서 오후 6시 이전은 대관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시간대를 유소년 축구교실을 대관해주면 매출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유소년 축구교실과 제휴하는 것이 마냥 쉽지는 않은데요. 창업지역, 입지, 규격에 따라 제휴가 가능한지 여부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서울은 어느 정도 규격만 맞으면 제휴가 거의 100% 가능하지만 평택 같은 곳은 규격과 입지가 좋아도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저희도 인근 아카데미와의 제휴가 어려워서 서울 지역까지 컨택하였고 그 중에 한 곳과 제휴해서 현재까지 안정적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행사대관입니다. 가끔씩 들어오는 수익이지만 회사 워크숍, 어린이집, 유치원, 체육대회 같은 행사 장소를 대여하는 방식으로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인조잔디가 깔려있어 아이들이 넘어져도 안전하고 공간이 넉넉하다는 장점 때문에 많이들 이용해 주시고요. 이러한 단체 고객을 대상으로 마케팅을 진행하면 쏠쏠한 추가 수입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풋살장 수익은 부지 소유 여부에 따라서 큰 차이가 나는데 부지를 직접 소유하고 운영하시는 경우 임대료가 없으니 수익 대부분이 순수익이 됩니다. 하지만 저희처럼 임대해서 운영하는 경우에는 임대료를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순수익이 달라집니다.
풋살장은 초기 투자금이 크지만 다른 부업에 비해 수익이 크고 절대적인 투입 시간이 적은 편이에요. 초반에 자리만 잘 잡아두면 저처럼 육아를 병행하며 운영할 수도 있어요. 풋살장 창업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하고 계신다면 저희가 직접 겪고 정리한 현실적인 노하우를 담은 미팅을 통해 도움을 드릴 수 있어요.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확인해 주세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